안녕하세요. 오늘 5일차. 저희 1시간 정도 호텔에서 나와서 이동을 했고요. 지금 여기 할슈타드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호수에 왔는데, 여기 봐세요. 오리도 막 다니고 물이 엄청 맑아. 와, 비 오니까 훨씬 더 운치 있는 것 같아. 여기 마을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뒤에 산 봐. 단풍이 절정입니다. 비 와가지고 우비로 스타일이 아주 파이는.
올라갔다 내려온대.
저희는 이제 여기 푸니쿨라 타러 올라갈게요. 우와,
지저분하게 살 수가 없겠다. 그지?
저 봐봐. 구름이 깔리니까 더 멋있긴 하다. 비 오는 날에 또 다른 멋이 있는 것 같아. 푸니쿨라 타고 어디 올라간다고 해요.
저거?
아, 저거 타고 올라가나 봐. 우와, 단풍이 너무 예쁘다 여기. 우비가 오, 멋있다.
소금, 소금. 오, 따뜻해. 안 따뜻해.
예, 엄마. 슈슈. 푸니큘라 타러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위에 올라가면 전망이 어떨지 가볼게요.
이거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따 또 저기 내려올 때 필요한 거니까.
바코드 찍고 올라가면 됩니다.
또 어디 거 찍어봐.
들어가실 때가 쭉 올라가세요.
야, 어저께 찍은 건 안 돼, 그지?
그럼 <laughs> 당연히 올라가.
자기는 앞에서도 좋고 뒤에도 좋고 그렇겠다.
앞에서 찍.
푸니큘라 두 번째.
저 앞으로 가서 언니 보인다.
내려갈 땐 저쪽 타자 그러면 올라갈 땐 이쪽 타고.
여기서는 올라가는.
푸니큘라 올라갑니다. 오!
저기 내가 이쪽 보고 있어. 저기 가면
우와, 저기는 이제 강 호수가 보이고.
내려갈 때 여기도 이쁘고 여기도 이쁘고. 그니까 지금은 여기 보고 내려올 때는 거기 봐야 되겠네.
아, 오.
오,
옆으로 지나쳐서 비어있네?
얘는 솔로네.
오,
우리 같이 여자 사람이 보이지도 않, 밑에 보이지도 않아. 아니야, 조금 있으면 또 없어지게.
거치다 보면 금방 거친다.
그지, 그지? 또 바람 불면.
야, 이거 무인이네.
어차피
548m.
무인이야. 그치?
어저께는 운전하신 분이 계시더만.
이거 만지지 마. 아이고야.
<laughs> 비상 정지.
저 앞에서 하는 거구나.
오, 안개.
네.
안개가 잔뜩 꼈습니다. 우와, 여기 이렇게 올라가나 봐. 멋있다. 오, 이렇게 돼 있네. 화장실? 화장실 한번 갔다 오자.
엄마 별로 안 가.
뚱뚱. 저는 엘리베이터 안 타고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이 정도는 걸어가야지. 후. 와, 하나도 안 보입니다. <laughs> 보이긴 뭐가 보여, 개뿔. <laughs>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 뭐 어디가 보여? 참. 저기 보입니까? 저기 마을이 있어요. 와, 구름 진짜 멋있긴 합니다.
어머, 저기 좀 봐.
와, 비 진짜 많이 와.
우와.
비가 짱 많이 옵니다. 와, 엄마 밑에 이게 도시가 보이긴 한다. 와, 여기 지금 이제 걷혔어요, 좀. 무서워. 오,
밑에 다 고쳤네.
이제 다 보여, 이제. 저기 마을 보세요. 난 점점 미친년이 돼가고 있어. <laughs> 뭐야, 머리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일이야? 와, 전망 좋죠.
여보, 거기서 우리 저
우와, 되게 많이 걷혔다. 와, 저 산봐, 엄마 저 위에 저 산봐.
너무 이뻐요.
콧물인지 빗물인지 눈물인지. 와, 저 설산봐, 엄마 위에. 너무 좋다.
위를 봐도 아래를 봐도.
우후, 우, 미끄러워.
약간 이제 스릴.
딱 잡고 사진 완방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아, 시간 나오네.
엄마 쫄딱.
근데 조금 잡아야 되겠더라고.
이거
좋았어요, 좋았어요. 이제 내려갑니다.
앞에보다 나 잡는 게 좋지.
이제 유람선 타러 가나?
아니 아니.
겁도 없어.
우와, 어?
겁도 없어.
슝 내려가. 경사가 엄청나다, 그지? 밖에 보이지도 않아요. 슝 내려갑니다. 앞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앞쪽으로 타세요, 웬만하면. 저 위에는 눈이 있고 그래도 구름이 어느 정도 걷혀서 많이 보이네. 집에 딱 붙어있어. 좀 저렇게 붙어있을까? 뛰어 뛰어 맨날 뛰어.
점심 맛있겠다.
이 여유로운 산책길에서도 뛰어야 된다는 패키지의 현실.
뭐 줄지 모르겠네. 못 쫓아다니는 거 싫어한다.
와, 이거는 체력이 어느 정도 돼야지.
그러니까. 야, 여기도 너무 이쁘다, 여기도.
와, 왜 이렇게 뛰게 되는 걸까요?
우리 꼴인가 봐.
도대체 왜 이렇게 뛰게 되는 걸까요? 와, 멋있다, 멋있다. 우와, 엄마 여기 또 장미가 그대로 있어 또.
그러네.
꽃이 안 져, 여기는 무슨? 여러분, 이게 11월이에요.
똑같이 그냥
엄마! 안 들리기 시작했어.
안 들려? 엄마는 안 들려.
얼마나 빨리 간 거야? 아씨.
여기 뛰는 거 봐.
이 패키지 일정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뛰어야 합니다. 못 뛰면 패키지 오지 마십시오. 가이드 말이 들리지 않습니다. 졸라 뛰어야 돼. <laughs> 뛰어, 뛰어. 이런 데서 조깅, 와.
들린다.
와, 이런 데서 조깅 언제 해보겠어, 엄마. 와. 여기서 조깅하면 맨날 하겠다. 와, 지금 가이드 말이 들리지 않습니다.
이따가 성과는 다 가야 된다는 거잖아, 그지?
수신기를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아, 여기 너무 이쁜 게 많은데 자유시간 너무 안 주네.
아, 여기도 봐.
뭐야? 우와, 저 비 오니까 물 떨어지는 거야, 막. 저 집 괜찮은 거야? 엄마, 우리 볼 시간이 없어.
어?
<laughs> 아니, 근데 패키지 원래 이렇게 힘든 겁니까? 완전 빡빡해.
아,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동네가 너무 예뻐. 그냥 좀 침착하게 좀 구경하고 싶은데 좀 아쉽네요. 여기 길거리 너무 예쁘다. 와, 성당이 이렇게 뿅 나오네. 나 이런 데 앉아서 여유롭게 뭘 먹고 싶은데. 이런 거 여기 앉고 싶어요. 와, 멋있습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아까 비 와서 좀 안 좋더니 그래도 우리 갈 때쯤 되니까 비가 그쳐서 너무 좋다.
아니, 이런데 구석구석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싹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 길이 있겠지? 구경하자, 우리. 너무 멋있다. 이제 눈으로 봐, 엄마. 사진 그만 찍고.
사진 그만 찍어, 이제.
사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가 보는 게 중요한 거지, 그지?
아니, 손 거칠어.
저희는 이제 글루바인 찾으러 가볼게요. 자유시간 10분 더 추가로 얻어냈는데 글루바인 한 잔은 마시고, 근데 아마 점심 먹으러 갈 거야. 글루바인 한 잔 먹고 차에 타는 게 목표.
커피 한 잔, 글루바인 한 잔.
오케이, 오케이. 좋다.
저 물이 아까 우리 내려가는 거였어, 이렇게.
와, 맞아, 맞아. 저 물이 아까 그 내려가는 물이었어.
야, 근데도 안전하냐?
카페 가서 다시 켜볼게요. 안녕. Drink here, drink here.
좀 쉬었다 가자.
We have time.
커피 한 잔하고, 아까 뭐야?
Do you have a ice americano? No?
Yes.
Oh, ice americano 있다. Ice americano one and glühwein one.
Hanna ice americano, Hanna blue wine.
Yeah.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하고
Ticket set, please. You can ticket set. I bring for you.
Okay, thank you. 이거 갖고 갖다 준다는 것 같아.
오늘 뭐야 2시 반부터 저기 뭐야 3시간 이동한다니까.
우리 맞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더니 이래요.
115 먹어야지. 네, 컵이 영 아니다, 야. 그건 얼마냐?
몰라, 얼마죠?
양도 조금인 것 같고.
가격이 아직
500, please.
Total? How?
500.
얼마?
500.
5.
500?
아. <laughs> No way.
뭔 얘기야?
아, 농담한 거예요.
11?
500, 500이라고 농담한 거예요.
아.
15 주면 되겠다. 알았어요.
얘는 좀 아쉽다고 얘기라. 씨, 엄마가 말은 통하지 않지만.
One minute, please.
엄청 비싸진 않네.
맛 좀 줘봐.
응. 아니 엄마 아침 조식 커피야.
그래. 커피 뭐냐?
English.
Thank you.
You're welcome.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Danke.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래 다행이다. 쉐시 안 해서. 엄마 저거 봐. 나 여기 한 시간도 앉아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노후기나마 그래도 유유자자하게 사진 찍고.
엄마 너무 맛있어. 맛있지? 그때보다 어때?
이게 첫 맛은 확인데 두 번, 세 번 먹으면 또 괜찮아.
그때랑 근데 비슷하지 않아? 맞아. 향기가 이렇게 돌아. 좋아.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카페 남네르. 남네르는 모차르트의 언니라고, 누나. 모차르트의 누나라고 해요. 여기서 이제 점심 먹을 거라고 하네요. 지금 12시라서 종이 울리고 있어요. 여기서 점심 먹어볼게요.
저자들 갖다가
여기도 역시 크리스마스 마켓이 준비 중이에요.
그런 게 관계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기독교, 캐톨릭의 그 도시다 보니까.
분위기가 넘치네. 아까 귀여워.
냄새가 안 나는데? 음, 맛있네.
Chicken soup? 아, vegetable soup? Vegetable이래요.
그냥 먹는 것도 다르네.
그냥 받아 놓는 건데.
따뜻하면 다 맛있어.
식전 스프.
나는 밥 먹을 때도 같이 먹어요. 짠 거 먹을 때도 같이 먹으면 좋더라고.
이건 좀 아삭하다. 그 중식당에서는 맨날 퍼석퍼석한 것만, 그래 이건 훨씬 낫네요.
제주 갔을 때.
슈니첼입니다. 스프랑 슈니첼. 이건 아니 뭔지 몰라.
돼지고기랬어.
돼지고기야?
이거 많아. 그것도
나도 오늘 핸드폰에서 뭐 나오는 것도 다 봤어.
맛있네.
돈가스보다 훨씬 맛있다. 튀긴 것보다. 근데 얘는 튀겼긴 튀겼는데 왜 이렇게 축축하지?
맛있네.
짜다.
짜죠. 이건 감자인가?
응, 감자도 들어있어.
역시 감자 안 빠지네.
여기 사람들 감자 안 빠져.
밥 대신 감자 먹는다더니.
잼띠용띠.
야, 애들.
저게 빨리빨리 5,000원짜리 찾고.
이거 밥에는 이것도 짭짤하면 안 되지.
Anybody wants a beer? Draft beer, wine, Coke?
거꾸로 일로 왔다. 짱이가 고추장을 4명 자기 돈 명함도 없는 거였어.
점점 밥도 익숙해지고 있어. <laughs> 그지? 저희 밥 먹고 나왔고요. 이제 유람선 탈 거예요. 저희 탈 유람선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오리! 놀래라. 이 오리 진짜 많다. 와, 물 진짜 맑다. 물 엄청 이렇게 엄청 맑다.
이제 깊어.
물이 엄청 맑고. 들어가 봅시다. 맨 뒤로 가볼게요. 맨 뒤? 밖으로 나가서 맨 뒤인가?
여기 앉아 우리 추워. 이 의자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우리 여기 앉을까? 추워? 엄마 거기 앉아. 아, 좋아. 물 봐, 엄마 물이 진짜 파랗네.
저기 자꾸 찍어. 깃발 깃발 자꾸. 아니 깃발.
우와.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멋지다.
비싼 황소를 이길 수 없었던 농부는 황소를 따라 호수에 뛰어들었.
코끼리 바위라고 합니다. 여기 코끼리 눈, 코.
빠라라란따. 우리의 네 번째 호텔입니다.
라라라 어때?
다라다. 오, 화장실은 조금 더 넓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거기야?
다라라라라라. 근데 뭐야?
라라라라.
침대가 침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나았냐?
좀 넓어졌어, 어제보단.
아, 어제도
근데 침대는 크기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캐리어 두 개 필만한 바닥 장소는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호텔이네.
아이고.
네 번째 호텔. 오늘도 잘 쉬어보겠습니다.
그런대로.